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며 현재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내일 새벽에 남부와 충청, 오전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특히 제주는 오늘 밤사이, 남부지방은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, 그리고 중부지방은 오전부터 밤까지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. 모레까지 제주 산지와 경기 북부, 강원 북부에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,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, 충남 북부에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또 내일 강풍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초속 십오 미터 이상, 그리고 해안가와 산지 초속 이십 미터의 강풍이 예상됩니다. 네, 한낮 기온 오늘보다 크게는 칠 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울이 이십오 도, 강릉이 이십사 도에 머물겠고 남부지방은 한낮에 전주와 광주가 삼십 도, 대구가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. 물결은 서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, 제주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수요일인 모레 오후부터 목요일까지 장맛비가 주춤하는 곳이 많겠지만 주 후반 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